보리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빈혈 수치도 더 떨어졌고요.
예.
네, 더 떨어졌고 당은 지금 관리는 되고 있는데, 네, 황달 수치도 더 올랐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신장 수치도 지금 측정이 안 돼서 다시 돌리고 있는데 이건 좀 더 시간이 걸려야 될 것 같고요. 염증 수치도 더 올랐고 췌장염 수치도 더 올랐어요. 당장 하루 만에 모든 걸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당 관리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안 좋아져서 좀 예후가 안 좋을 수 있을 것 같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밥도 당연히 안 먹는데 너무 안 먹으면 저녁부터는 좀 강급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예.
네, 예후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입원 기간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응급조치 할 수 있는 건 하고 입원 기간이 많이 길어지면은 그 양산으로 이동해도 가능하다면은 양산으로 이동을 할게요. 지금은 힘들겠죠. 애가 너무 위독해가지고.
네, 거기에 대한 거를 보호자분이 선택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하루 입원 비용이 검사 결과랑 다 포함해서 계속 검사를 하면 하루에 한 45만 원씩 나와요.
예. 예. 하루 45만 원 나간다고 해요.
네, 계속 검사를 하면. 내일은 이런 검사를 뭐 좀 안 하든지, 안 하고 뭐 하루 이틀 정도 뒤에 하든지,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안 그러면 하루 입원 비용이,
뭐 양산병원장님이 부탁을 해가지고 좀 할인을 좀 해주던데요.
네, 할인이요. <laughs>
오늘 제가 저 길냥이들 구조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50마리가 넘거든요. 너무 아픈 애들만 구조해가지고 있다 보니까 병원비 부담이 굉장히 크긴 큽니다.
양산병원장님하고 통화해봤습니까?
네, 오늘 통화했습니다.
예.
입원 비용이 정 부담스러우시면 뭐 데려가셔야 되는데 아마 좀 많이 위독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예. 즉,
정 많이 부담, 정 이제 좀 많이 힘들면 뭐 어떤 선택적인 부분, 선택을 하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당장은 이동이 불가능하겠죠.
어떤 면에서
양산으로 이동하는 게 당장은 불가능하겠죠.
이동이야 할 수 있는데 애기 뭐 컨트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입원을 좀 많이 요하기는 입원해서 계속 그러니까 밤에도 계속 처치를 받아야 될.
그게 문제입니다. 양산에는 밤에는 7시에 문을 닫으니까 그게 문제입니다.
네, 네.
일단은 긴급한 상황만 넘기고 양산으로 이제 이동해도 되는 상황이 오면은,
안 그러면 오늘 이 정도 나왔고요. 내일 한 번 더 검사를 진행해 보시겠어요? 내일 뭐 이런 거는 그러면 이런 염증이나 췌장염 수치 이런 거는 아예 안 보고 황달 수치랑 신장 수치만 보고 여기서 만약에 더 안 좋아지면 가망이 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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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럼 뭐 그렇게 되든 뭐 좋아지든 간에 내일 퇴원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예, 그 내일 한 번 더 검사하고, 예,
네, 퇴원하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더 안 좋아지면 가망이 없고 좋아지면 글쎄요.
예,
좋아지면 이제 뭐 계속 인슐린 처치하면서 봐야 되는데 뭐 양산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처치 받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 그러면 정 입원 비용이 많이 부담스러우시면 뭐 오늘 데려가셔서 이따가 내일 양산 데려가셔서 뭐 검사를 해보셔도 되고요.
예. 아니, 양산에서 이제 입원을 시켜야죠.
아, 입원 처치 해주시나요?
예?
입원 처치를 해주시나요?
밤에는 안 되잖아.
그래서 그 양산병원장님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밤에도 어떻게 처치가 되는지.
음,
원장님이 양산병원장님하고 의논을 한번 해보시죠.
아, 예. 했을 때는, 네.
양산에서 그렇게 해주겠다면은,
입원 처치는 거기 제가 알기로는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꼭 살리셔야 되면 사실은 계속 입원 처치를 하는 게 맞는데 이제 비용적인 부담이 좀 많이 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자꾸 드리는 말씀이세요.
이게 하루에 450만 원, 45만 원이라니까.
검사랑 입원비랑 다 포함하면 그 정도 나와요. 더 싸게는 할인은 힘듭니다.
예.
일단 내일까지 상황을 보고 내일 제가 다시 오든지, 예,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할인 이런 이야기가 유튜브에 들어가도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예?
비용 문제나 이런 것들이 유튜브에 올라가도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독자님들이 이 병원인 줄 모릅니다.
다 이해하세요? 아, 예.
병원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병원 배경 영상을 안 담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전국 어디나 길냥이들은 전부 다 30%, 40%, 50% 할인 다 받고 있거든요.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예. 어디 30%, 40% 할인이 어딨나요?
받습니다. 전국적으로. 그래 해주는 병원들 많아요.
아닙니다.
다 해주는 건 아닌데, 다 그렇게 해주는 건 아니고 해주는 병원들이 많다고 해요.
네. 네, 네. 뭐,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해보겠지만, 그러면 다, 사실, 그러면 다, 그렇게 하면 가족분들이 데려오셔서 그냥 길냥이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어떻게,
그런 비양심적인 분들이 있죠.
아, 그러니까 그게 어쨌든 가족 아닙니까?
예, 예.
보리도 이제 데리고 와서 키우셨으면 가족이잖아요. 그럼 이제 길냥이가 아니죠. 아니잖아요.
일단 쉼터로 들어와 버리니까 걔도
그러니까 보호자분이 이제 보리를 입양하셨고 키우시면 가족,
입양이 아니고 쉼터라니까요. 쉼터.
아,
계속 입양을 추진해 가지고, 예, 입양을 보내고 합니다.
예.
근데 입양이 안 돼서 50 몇 마리까지 늘어난 겁니다.
아, 그래도 가족 아니에요.
가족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쵸.
이제 들어왔으니까.
가족인데. 네, 가족인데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하고 다른 게, 길에 있는 이제 위기 아이들을 구조해가지고 치료해주고 입양을 추진해가지고 입양을 보내고, 끝끝내 입양 안 되는 애들은 이제 죽을 때까지 쉼터에서 지내는 거죠.
그 가족이죠.
예.
네.
그래서 길냥이 할인해주는 병원에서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할인 내용을 절대 외부에 발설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일반 반려묘를 키우는 사람들도 너도 나도 할인해달라고 요구하면 곤란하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부산에 제가 다니는 그 병원에도, 예, 일반 반려묘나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이, 예, 정가의 병원비를 납부를 해줘야, 우리들 같이 이제 쉼터를 운영하면서 또 개 같은 경우에는 보소를 운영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이 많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다 가족이고 다 한데. 그러니까 뭐, 할인 저희가 하는 게 다 저희도 검사를 하고 뭔가를 처치를 하고 하려면 다 뭐가 필요하고 그냥 없는 데서 하는 게 아니라서 네, 그냥 무작정 어떻게 검사 비용 검사하고 하는 거를 저희가 어떻게 그렇게 깎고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애기 면회 도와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내일 보고 필요한 검사관에서 보고 데려가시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보리야, 좀 어떻노?
보리야,
문 한번 열어봐라.
보리야, 엄마 왔다. 응? 보리야. 엄마 안 보리야, 뭐 좀 먹지. 우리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뭔가 알까?
어?
오는 거, 맞는 거 아나?
아, 좀 혼수 상태인 것 같은 느낌인데.
보리야,
그 양산병원이 밤에 케어가 안 되면은 부산병원으로 입원시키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보리야, 이제 좀 쳐다봐봐. 응? 응? 보리야. 근데 의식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이래주면 좋아하는데. 우리야, 우리야, 나 좀 쳐다봐봐. 응?
얘는 왜 여기 덩그러니 있어요?
우리야, 우리야, 우리야. 좀 눈 좀 움직이는 것 같아. 보리야,
어느 때문에 쉬어야 모르겠어요.
우리야, 집에 가자. 응?
그냥
듣고 있는 것 같은데 귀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 보리야, 보리야, 나와가지고 집에 가야지. 응? 응? 보리야.
보리야. 얼굴이 막 홀쭉해졌다.
일단 양산병원장님하고 의논해보고, 밤에 심야에 케어가 안 된다면은 부산병원장님하고 의논해가지고 그쪽으로 옮기든지 그래 하지 뭐.
보리야.
가자, 이제 가자.
어쩌노. <laughs> 방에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쳐다보고 했는데 내만 쫄쫄 따라다녀. 부엌에도 들어오고 싶어하고.
가자. 엄마.
야, 기운 차려야 된다, 알았지? 어?
우리야 힘내라. 힘내.
보리야, 갈게, 응? 보리야, 힘내라, 응?